뿌딩툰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저는 남자친구와 사귄 지 팔 개월 차인 열여덟 살 고등학생입니다. 시작부터 이런 말씀을 드리게 돼서 창피하지만 저희 커플은 사실 며칠 전에 헤어지게 됐습니다. 남자친구는 너 너무 예민한 거 아니야? 내가 실수한 건 맞지만 일방 통보는 말이 안 돼 라고 제게 계속 문자를 보내고 있어요. 제 남자친구, 아니 그 녀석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그 녀석은 게임을 정말 좋아해요. 제가 그 녀석의 고백을 받아주고 사귀기 시작할 땐 몰랐는데 사귄 지 삼 개월 됐을 즈음부터 게임 약속 때문에 제 연락을 피하기 시작하더라고요.
아, 니들 화물에 안 붙고 뭐해? 장난 아니야? 어어, 재보통 포커싱 하라니까?
하, 왜 전화를 안 받지? 연애 초반엔 게임 중독 때문에 연락이 안 된다라고는 생각조차 못했고 그 녀석에게 무슨 일이 생긴 건 아닐지 걱정을 하곤 했어요. 약속 시간이 이십 분이나 지났는데 많이 늦네.
유나야, 많이 기다렸어?
준혁아! 옷이 왜 저러지?
미안, 일이 생겨서 급하게 나오느라 같이 했질 못했어.
괜찮아, 그럴 수도 있지. 여자친구와의 데이트가 아닌 집 앞 편의점에 가는 것 같은 그 녀석의 옷차림. 교복을 입은 모습만 봐와서 몰랐는데 사복 패션 감각이 별로인가? 라고 생각하기도 했어요. 하지만 그 녀석은 다음 데이트에도 그리고 그 다음 데이트에도 항상 성의 없는 옷차림으로 데이트에 나왔고 무성의한 데이트가 이어질 즈음 저는 뭔가 잘못되어 간다는 걸 깨닫기 시작했어요. 준혁이는 오늘도 바쁜가? 준혁이? 친구 생일이잖아. 어쩐 일이지?
유나야, 지금 대화 가능해?
음, 무슨 일이야?
준혁이 때문에 널 위해서 하고 싶은 말이 있어서. 준혁이랑 관련된 건데 걔한테 비밀로 해줄 수 있어?
알겠어.
준혁이가 너랑 약속 잡을 때 매번 늦게 나오지 않아?
거의 그렇지?
평소에 연락도 잘 안 되고.
맞아.
그게 사실 준혁이가 엄청난 게임 중독이거든. 부모님이 용돈을 주시긴 한다는데 그 돈을 전부 게임 아이템 구매하는 데 쓴다더라. 집에서도 하루 종일 게임만 하고. 너는 준혁이를 많이 좋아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동안 옆에서 지켜보기가 너무 안타까워서.
그 녀석의 친구에게까지 동정을 받은 제 자신이 너무 창피했어요. 저는 잠깐 화가 났지만 그러다가 곧 내가 준혁이를 아주 많이 좋아하고 있다는 걸 표현하면 준혁이도 예전처럼 날 사랑해줄지 모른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 당시 저는 멍청하게도 연애에 눈이 멀어 있었으니깐요. 저는 그 녀석과 함께하기 위해 노력했지만 제 노력과 달리 저희의 데이트 횟수는 점차 줄어들었고 일주일에 한 번 함께 시간을 보낼까 말까 하게 되더군요. 그러다 문득 그 녀석과 오랜 시간 함께 있을 수 있는 방법이 하나 떠올랐는데
너 게임 별로 안 좋아하지 않아?
아니야, 해보고 싶었는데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어서 안 했을 뿐이야.
그래?
응.
아, 이게 아니라니까? 여기서 왼쪽에는 스나부터 잡고 가야지. 아니, 거긴 오른쪽이잖아.
조금만 천천히 설명해주면 안 될까? 이해가 잘 안 되는데.
하, 유나야, 너 그냥 다른 거 하고 있을래? 나도 게임 몇 분만 하고 끌 테니까 같이 나가서 밥이나 먹자.
함께 취미를 공유하고 싶어 나름대로 신경 써봤지만 돌아오는 건 한숨소리뿐인 현실이 너무나 슬펐어요. 텅 빈 모니터 화면만 뚫어져라 쳐다보며 우울에 빠져 있었는데 그 순간
아, 씨, 진짜 제대로 좀 하라고. 왜 벌레 새끼처럼 게임을 해?
내가 지금 무슨 소리를 들은 거지?
다시 말해줘? 게임을 왜 그따위로 하냐니까. 너네 엄마 니 같은 게 태어났냐? 개 열받게 하네 진짜.
그날 저는 집에 돌아와서 헤어지자는 문자를 보냈어요. 열심히 붙잡고 있던 팔 개월이었는데 정이 떨어지는 건 정말 한순간이더라고요. 제 이별 통보 문자를 받은 그 녀석은 제가 너무 편해서 게임에 심취한 나머지 실수로 욕이 튀어나왔다며 한 번만 용서해달라고 하더군요. 일상생활과 주변에 신경 쓰며 게임을 순수하게 좋아하는 사람도 많지만 그 녀석은 그렇지 못한 사람이었어요. 팔 개월이라는 시간은 잊고 저는 이제 학업에 몰두할 생각이에요. 좋은 대학에 들어가 멋진 어른이 되어서 그 녀석보다 훨씬 좋은, 훨씬 멋진 사람을 만날 수 있길 바라고 있어요.